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이사님 오늘도 반갑습니다.
네.
네, 참으로 이거 먹으면 예뻐진다 그래가지고 가지고 나왔어요.
음,
네네네. 자, 이 바이타 프루트인데요.
네네.
제가 정말 Sunrider 거 너무 사랑하는데 얘도 진짜 사랑하거든요.
네.
네. 한번 드셔보시죠.
네.
저희가 먼저 좀 한 병씩 이거 먹어보고 조금 도대체 여기엔 또 어떤 비밀이 들어있는지 한번 풀어나가 볼까요? 음, 농축이다.
음,
그죠? 음.
저는 이렇게 얘를 떡에 찍어 먹을 때 엄청 맛있더라고요.
아, 떡도 찍어 먹고 저는 이렇게 먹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좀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있잖아요.
음, 네.
그럴 때 조금 주기적으로 먹고 피부를 예쁘게 빨리 만들어요, 이게.
음, 음,
음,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엄청.
어우, 너무 맛있다.
음, 음, 그 비밀도 다 숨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어우, 맛있어.
음,
어떠세요, 김봉사님? 이 바이타 프루트는 많은 분들이 비타민으로 드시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기 보니까 고객님들이 계시는데 피부 때문에 드시는 분도 많고 또 아이들을 굉장히 이거를 많이 먹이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네.
네, 물론 뭐 저희도 먹고 저희 가족들도 우리가 다 먹잖아요.
음, 음, 음,
네, 특히 저는 이제 어디 중요한 모임이나 중요한 행사 있을 때 빠지지 않고 먹는 게 바이타 프루트예요.
음, 음. 피부가 어떻게 변하나요?
좀 차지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차지게, 네, 찰지게 좀 변하지 않나요?
음, 찰진다고.
탄력 있게.
음, 그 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이 바이타 프루트는 비타민 나무라고 그래서 어쨌든 뭐 굉장히 피부가 예뻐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비타민 C 하는 역할이 콜라겐 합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고요.
네. 음, 음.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아까 말씀한 대로 비타민 나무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비타민 나무 열매는 백구십여 가지 영양소가 있고 비타민 C와 E가 풍부합니다.
네. 음,
비타민 C는 사과의 육십 배, 레몬의 일 점 칠 배 등 엄청 많은 이제 비타민 C가 들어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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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콜라겐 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게 비타민 C.
아, 그래서 이렇게 피부에 좋은 거군요.
네. 그리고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기 위해 활성산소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근데 왜 비타민 C와 E를 함께 먹으라고 하는데 왜, 왜 그런지 아시나요?
어, 글쎄요.
이제 비타민 E가 활성산소를 제거하잖아요.
네. 네.
근데 활성산소를 싸우다가 지쳐요.
네.
그러면 쓰러지는데 그걸 재활용하게 도와주는 게 바로 비타민 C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서로 상생관계죠.
아, 네.
비타민 E가 쓰러졌을 때 비타민 C가 다시 살린다.
서로 살려주고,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오렌지 껍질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오렌지는 타임지에서 선정한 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도 역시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그리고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기능 활성에 도움이 되고요.
어. 네.
그리고 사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사과 농축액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어.
사과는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다이어트 물이라는 이 별명을 갖고 있어요.
음. 네.
특, 이렇게 왜냐면 특별한 게 사과는 지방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네.
네.
어.
근데 지방이라 하면 사람들이 안 좋아하잖아요.
그쵸.
근데 갈색 지방을 만드는데요.
예.
이 갈색 지방은 뭘까요?
음.
바로 우리 몸에는 흰색 지방과 갈색 지방이 있는데 흰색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하는 게 갈색 지방이라고 합니다.
음. 네.
예를 들면 음식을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얄미운 사람들 있잖아요.
오. 그쵸. 네.
이런 분들은 갈색 지방이 높은 편이라서 어, 아무리 먹어도 이제 지방을 태워서 쓰는 겁니다.
아. 태워지는구나.
네.
어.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되면서 아기 때보다 십분의 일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네.
어, 십분의 일까지 감소되는 거죠.
오.
그러니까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갈색 지방이.
오.
근데 그 갈색 지방을 도와주는 게, 생성하는 게 사과의 이 성분이고요.
네. 네. 음. 네.
사과에 있는 우, 그러니까 우르솔산이라는 이 성분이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켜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이어트 물이라는 별명이 있고요.
어.
그리고 레몬이 들어가 있어요.
음. 레몬.
레몬도 많은 분들이 비타민 C를 떠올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비타민 C가 풍부하고 신맛이 나는 구연산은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고, 에리오시트린이라는 성분은 중성지방을 억제시켜주고, 그 다음에 사과에도 있지만 레몬에도 있는 펙틴 성분은 포만감을 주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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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윈터멜론.
음. 음.
사람들이 윈터멜론 많이 들어봤지만 동아나 동아, 동과라고 하거든요.
네. 네.
동아.
동화. 어.
네, 이거는 이제 조선시대에 궁중이나 혼례 음식을 만들 때 사용된 진짜 귀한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는 특급 식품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혈당 억제 역할을 하는 사포닌이 너무 풍부하고요.
어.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흡수를 막고 배출시키면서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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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소변, 대변을 배출에 도움 주면서 이제 우리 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음.
그 다음에 대추야자.
음. 음. 네.
네, 들어봤죠?
대추야자. 네.
만수르의 스태미너 간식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스태미너 간식.
만수르 아시죠?
만수로.
네, 엄청 유명한 갑부잖아요.
어.
이 만수르의 스태미너 간식으로 유명한데요.
네네네네.
신이 내린 과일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오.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하면서 이 성분은 항암, 면, 면역력 상승, 혈관 건강, 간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오. 네. 음. 네. 네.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까지.
아.
네. 그리고 아까 이거 드실 때 맛있다고 알잖아요.
아. 네. 네. 너무 맛있어요.
달고 맛있잖아요.
네.
썬라이더의 단맛 하면 뭐가 떠올라요?
스- 저기 있잖아요.
네, 스테비아.
써니듀. 네, 써니듀.
스테비아.
스테비아. 네.
네, 그쵸. 프로틴에도 있고 써니도 있는 스테비아.
네, 다 들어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나한과를 썼어요.
나한가.
네.
이야.
나한과는 이제 수도승의 과일이라는 이제 과일인데요.
예.
중국 광시성의 고랭지에서만 자란다고 합니다. 근데 이 풍부한 미네랄 비타민 이제 인체 필수 원소가 스물여섯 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야. 네. 음.
뭐 비타민 A, E, 철, 칼슘, 니켈, 망간 등등등 스물여섯 가지 들어가 있지만 그 감기 천식 증하, 증상의 완화에 도움이 되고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장을 보호해주고 그다음에 항박테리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는 이 모그로사이드가 주성분이거든요.
음. 음.
모그로사이드. 근데 이 성분은 단맛은 강하지만 혈당을 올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음.
이게 바로 스테비아랑 비슷한 역할이죠.
이야, 웬일이야. 네, 맞죠.
그리고 설탕의 삼백 배 당도.
어, 어.
그러니까 스테비아랑 똑같죠. 네, 그러면서 장내에 비피더스균.
그쵸. 와. 네,
그러니까 비피더스균이라고 하면 장 속에 사는 젖산균이거든요.
네,
이 균의 영양분이 되고 정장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기침 진정 효능까지.
와.
그래서 이 나한과가 하는 역할도 대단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껍질, 사과 농축액, 레몬, 윈터멜론, 대추야자, 나한과, 비타민 나무까지.
야. 음. 아니, 근데 진짜 대단한 게 들어있네요.
네, 그래서 비타민 폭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그러네요.
미나, 아, 비타민 미네랄 폭탄.
이야.
네.
오늘도 또 알았습니다.
네, 진짜 대단합니다.
사실, 사실 이거 저희 가족도 다 매니아긴 한데 어떤 분이 드시냐면은 뭐 이렇게 비타민 주사가 요즘에 많다 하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런 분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이 자- 본인은 비타민 주사를 좀 안 맞고 얘를 이걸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그분이 피부가 진짜 예쁘세요.
음,
어, 그래서 오늘도 제가 택배로 보내드렸거든요.
네.
근데 진짜 지금 이거 뭐 익히 대단한 제품이라는 건 알았는데 오늘 또 김봉희 사장님이 이렇게 낱낱이 파헤쳐 주셨잖아요.
음, 네.
너무 대단해요.
그래서 직접 느낀 게 맞는 말이에요.
네, 네.
왜냐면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비타민C가 폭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에도 영향, 네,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 피부에도 도움이 되고 제가 봤- 저는 이거 오래전부터 먹었지만 그 옛날에는 참 이렇게 좀 또 몸이 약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진짜 감기 걸리고 힘들 때 정말 많이 먹었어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의 도움을 이 바이타프루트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음, 맞아요. 감기는 또 비타민C잖아요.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제품인데 너무 맛있어서 행복하고 진짜 피부에는 너무 즉각적이에요.
음, 네, 음, 음, 음,
저는 먹는 걸로는 너무 즉각적으로 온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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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반질반질하게 탄력 있게 저는 그걸 조금 느꼈어요.
맛을 내주는 건 나한과.
네, 네, 나은가 세상에 그 달달한 성분이 있어도 혈당이 올라가지 않고 와,
네, 맞아요. 정말 대단해요. 네, 그래서 나한과 자체가 당뇨 환자들이 단 거 먹고 싶을 때 그렇게 첨가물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챔 박사님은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그쵸.
김봉희 사장님은 이건 어떤 분에게 좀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뭐 많은, 음, 음,
저는 오늘 이걸 들으면서 누가 좀 정말 피부가 아름다워지고 싶고 왜 이렇게 좀 나이가 들면서 이렇게 좀 주름이 갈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좀 건조하지 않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왜냐면 다이어트 하면 주름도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 하는데 필요한 이런 모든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면 또 면역이 떨어지잖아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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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만약에 다이어트 하시는 피부를 원하시, 좋은 피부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맞아요.
음,
너무나도 정말 자연유래 성분의 비타민, 저는 폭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야, 대단한 제품 오늘도 김 변호사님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진짜 낱낱이 공부하셔가지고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저 너무 소중하네요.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방송 끝나면 한 병씩 우리 더 마셔요.
네, 너무 맛있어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고맙습니다.